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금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송덕기옹으로부터 이런 뭡니까 주도 그리고 다이토류에서 보이는 그 기술들이 자꾸 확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언이 있어. 송덕기 옹이 야와라 비정 기술 5가지를 능숙하게 해 보였다. 그래서 저기 어떤 야와라와의 접점에 대해서 지금 고찰을 합니다. 하는데 앞선 영상에서 찍었지만 이거는 제가 시기적 지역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송덕기 임호 송덕기와 시기적으로 이렇게 이제 주도 야와라 계통과의 접점 시기적으로 어떻게 겹치는지 보고, 그다음 지역적으로 제가 이걸 앞선 영상에서 찍었는데 간략하게 제가 한 번 더 짚을 겁니다. 자, 그래서 송덕기로부터 계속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아직은 미확인 상태이지만 충분한 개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송덕기의 이 이질적인 택견 주장 기술도 이해하려면 자, 우치다 료헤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우치다 료헤이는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우치다 료헤이인데, 이 사람이 저기 후쿠오카 출신입니다. 후쿠오카 출신인데, 일본 측에서는 이게 일본 측 뭡니까, 자료로는 이 무예에 좀 이래 능통한 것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 료헤이가 자기 아버지가 누구냐면 우치다 료고로라는 사람이에요. 우치다 료고로의 이제 3남 세 번째 자식인데, 이 사람이 우치다 료헤이가 소시적부터 활쏘기, 그 다음 켄도, 그 야와라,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씨름이니까 이제 썸으로 이해가 됩니다. 일본 측이니까. 그리고 사격 같은 것을 부친한테 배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우치다 료헤이의 부친이 이제 우치다 료고로는 그 일본 측에서 하나의 그 유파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후쿠오카 쪽에서. 자, 이 우치다, 그러니까 우치다 료헤이가 저기 여기 보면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우치다 료헤이가 1906년에 우치다 도장을, 우치다 도조를 어디에다가 설치를 했냐면은 저기 서울시 그 중구에 있는 명동이죠. 명동에다가 우치다 도장을, 그러니까 일본 아닙니까? 여기가 일본에서 건너와가지고 이 명동에 우치다 도조를 개설했어요. 우치다 도조를 개설했는데, 이 사람이 이제 그냥 단순하게 뭡니까, 단순하게 그냥 뭐죠? 그냥 강도관 유도, 지금 생각하는 현대 유도가 아닙니다. 현대 유도가 아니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사람 자체가 어릴 때부터 후쿠오카에서 활쏘기, 그 다음 켄도, 이 야와라 이거를 수련했고, 이 아버지가 일본에서 하나의 유파를 가지고 있어요. 그 이제 그 고대부터 전해지는 거. 그래서 이 사람이 일본 본토에서 우치다 도장을 이 서울 명동에 개설을 했다. 그게 1906년인데 조금 이따 제가 짚겠습니다. 이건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이 우치다 료헤이가 그냥 이렇게 들어온 게 아니에요. 이게 목적이 있는데 우리가 그때 이게 1906년이니까 한일 합병 전이죠. 한일 합병 전인데 이 새끼가 러시아에서도 유도 도장을 하면서 스파이 짓을 했다고 지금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조선에 이게 그런 목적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친일 어떤 활동을 하는 사람들 이게 지원을 했다. 지금 뭐 그렇게 이게 정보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우치다 료헤이가 1906년이면 한일 합병 전이죠. 일본 본토에서 이 새끼가 들어와, 조선에 들어와가지고 명동에다가 우치다 저 도장 어떤 공장을 하나 뭐 건물, 그게 가마니 크기로 가마니 있잖아요. 우리 가마니 그거 한 30개를 바닥에 깔아놓는 정도의 크기였답니다. 그 이제 그 도장이. 그걸 이제 명동에다가, 왜냐 명동에 일본인들이 많이 살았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해놓고, 이 새끼가 그거 이제 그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게 어떤 친일 활동하는 사람들 지원도 하고 했나봐. 자, 그리고 흑룡회 출신입니다. 이 새끼가. 흑룡회 출신인데 흑룡회 그것도 간부예요. 그러니까 야쿠샤. 자, 그래서 이제 이 후쿠오카 출신의 지들끼리는 이게 이제 무예 능통하다 하고, 야후 재편을 보면 그래요. 뭐 무예 고수다 하고 하는데 그건 제쳐두고, 어쨌든 간에 이 새끼가 일본 본토에서 우리가 한일 합병 당하기 전에 1906년도에 조선에 돌아와서 명동에다가 가마니 크기 30개 정도 거기에다가 공장 한 켠, 창고 그거를 어떻게 뭐 헐고 해가지고 우치다 도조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도장을. 그리고 흑룡회 간부입니다. 야쿠자입니다, 이 새끼. 그런데 이 새끼하고 누가 같이 또 활동을 했냐면은, 얘 이름은 그 이름이 긴데 아오나야기 키에이 마사요시라고 합니다. 그런데 얘도 간단치 않은 인물이에요. 제가 야후 재팬하고 정보를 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상수집류다에서 지금도 거기 뭡니까, 거기 뭐 유튜브에도 지금 뭐 영상이 뭐 많은데 이게 고대부터 내려오는 일본 측 유술의 이게 분파입니다. 그 분파 14대 수장을 했어요. 14대 수장. 그런데 우치다가 1906년에 들어왔죠. 얘가 조선에 들어온 게 한 1년 늦는가 봐. 한 1907년 정도야. 근데 우치다 도장에서 이제 같이 이제 이게 있었어. 이 새끼도. 그래서 아오나야기 키에이 마세오시입니다. 이게 일본의 이제 상수 집류 그 14대 이게 수장인데, 이 상수 집류가 뭐냐 하면은 일본의 그 야와라, 그러니까 1900 이게 6년 7년경이죠. 그러니까 카노 지고로가 그 강도관 주도를 그거를 집대성 해가지고 이 보급을 막 이렇게 막 해가려는 이제 그 점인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강도관 주도가 아니에요. 얘는 유술은 유술인데, 야와라는 야와라인데 다른 계통입니다. 그래서 이 상수 집류가 일본 그 야와라하고 거합이 있죠. 거합도라고 우리가 들어봤잖아, 많이. 막 이래가지고 뭐 이렇게 상대를 이렇게 확인 사살도 하고 피도 딱 뿌리고 하거든. <laughs> 저도 전 경기도 검도회장 하셨던 그 김재일 회장님한테 그 거합을 좀 배웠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우리 정서에 맞지는 않는 거예요. 그래, 얘가 그게 일본 그러니까 강도관 주도가 아니고 같은 야와라 계통인데 강도관 주도가 아니고 다른 유파로서 이 야와라 계통 그리고 거합 이거를 같이 했던 상수집류 14대 수장입니다. 이 새끼도 그 들어와 가지고 이 우치다 료헤하고 같이 활동했다 하니까 뻔한 거 아닙니까? 한일 합병 전이에요. 자, 그런데 뭐 얘도 뭐 일본 야후 재팬 들어가면 막 대단한 인물로 서술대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강도관 조선 지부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어요. 강도관 조선 지부는 1917년에 어디에 이게 설치가 되냐면 이게 이거 우치다 도장도 중구 명동이죠. 명동. 강도관 조선 지부도 중구인데 이 소공동에 설치가 됩니다. 1917년에. 이게 1930년 경 이게 우리 저 조선이죠. 그때는 1930년이니까 일제강점기네, 그죠? 일제강점기 때 이 서울 중구 이제 소공동에 있던 강도관 그 카노 지고로가 설치했던 조선지부 그 전경입니다. 그 아이들이 있잖아. 아이들이 이제 시합을 하는 거야, 시합을. 시합 강경이요. 이게 그 강도관, 그러니까 강도관 조선지부가 일본에 있던 카노 지고로가 설치를 했거든. 설치해가지고 그게 어디에 설치가 됐다? 중구 소공동에 설치가 됐다. 연도는 1917년이에요. 1917년에 서울 중구 소공동에 이 카노 지고로가 이거를 설치한 거, 조선지부를. 이거는 1930년대 아이들이 이제 거기서 수련, 이제 이 대회 모습이랍니다. 그리고 이 사진이 이거는 거기 저 강도관 조선지부인데, 이게 이 건물이 우리 저 조선 왕실 그 이제 건물을 그 일본인이 그 돈을 큰 돈을 주고 매수를 해가지고 이걸 한 것 같아. 강도관 조선지부를 이렇게 세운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저 사진 찍힌 거는 1948년입니다. 해방되고 나서. 근데 여기서, 근데 이게 그러니까 강도관 조선지부가 중구 소공동에 저 설치가 되었었다. 그리고 여기서 뭡니까? 그냥 이렇게 수련만 하는 게 아니고, 뭐 수련하고 그 다음에 이건 뭐 보급하고 이런 것도 하는데, 여기서 그러니까 어떤 군경들 있잖아요. 저기 저 일본 애들, 순사들 이것도 막 지원을 하고 했고, 조선 총독부하고 이게 뭐 연계돼 가지고, 아, 당연하지. 일제강점기 때인데, 그렇게 이게 저 활동했던 곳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이제 해방이 된 1948년도에 찍은 사진, 여기 있는 분들은 우리 뭡니까? 저 이제, 뭐 조선인, 우리 뭐 이제 한국인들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일본 애들은 다 돌아갔잖아. 에? 자, 그러니까 지금 이게 왜 지적이 돼야 되냐면, 택견이라고 해가지고 전통, 전통, 전통하고 막 송덕기, 송덕기 하면서 이제 전통 뭐 이러거든. 그런데 이질적인 것이 이게 1973년도 보고서에 수록됐다. 그걸 나중에 이거를 저 빼기도 했고, 그 다음에 계속 이게 그 일본 주도 야와라 이 기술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걸 택견 기술이다 이거야. 그럼 거기에 대해서는 이게 무비판적으로 수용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저 확인을 해야 돼. 그리고 이 저 야와라 어떤 전문가 이 정언이 있어요. 송덕기가 그 야와라 그거를 능숙하게 해 보였다 이거야. 사진 촬영을 하는데 시연을 그렇게 하더라 이거야. 그런 증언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자, 가라테는 이 저 뒤에 진행하겠습니다. 연구를. 자, 우리가 지금 저 시기하고 그 다음에 지역 두 가지로 나눠 가지고, 자, 임호하고 송덕기가 있죠. 임호하고 송덕기가 있는데, 임호 송덕기와 아까 얘기했던 그 우치다 그 료헤이, 우치다 도장, 그 다음에 강도관 조선 지부가 있잖아. 이거하고의 접점을 우리가 확인해 보자는 거예요. 그럼 이제 첫째는 이제 시기적, 그 다음에 거리적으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거든. 자, 송덕기가 1893년생입니다. 그리고 송덕기가 증언하기에 임호는 자기보다 11살이 많았다. 그럼 1882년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오류에 빠진 건 뭐냐면은 대부분 그렇습니다. 1893년이고 11살 많은 임호한테 배웠으니까 이 1882년 아닙니까? 그러면 임호는 그 전에 택견을 배웠을 것이다. 어? 그러니까 위만 생각하는 거예요. 위만. 그 이전만 생각하는 거예요. 이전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자, 임호하고 송덕기는 이 두 분은 나이를 안 드셨습니까? 청년기가 있고 장년기가 있고 노년기를 다 지내는 거예요. 누구나. 그래서 이게 1893년생이고 그 다음 1882년생이니까 12세든 18세든 그 이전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오류에 빠진다는 거예요. 한 층만 본다는 거예요. 그죠? 자, 봅시다. 지금 그 위에 거를 살펴보자는 게 아니에요. 송덕기가 1893년인데, 93년인데, 처음에는 뭡니까? 18세 때, 18세면 1911년입니다. 18세 때 송덕기, 임호한테, 29세 임호한테 배웠다. 나중에 말을 바꿔가 12세라고 했어요. 좋다 이거죠. 그러면 18세 때는 1911년이고 12세 때는 1905년입니다. 그럼 우리가 좀 유리한 조건을 좀 부여해 보자 이거지. 그러면 18세가 아니고 좋다, 그 이전이다. 그럼 1905년이네, 그죠? 송덕기가 12세인 1905년 그 1년 뒤에요. 이 우치다 도장이 이게 저 명동에 들어온 게. 그때는 송덕기 나이가 13세입니다. 13세. 그럼 13세면 그러면은 이제 본인 얘기대로 임호한테 택견을 배우고 있었네, 그죠? 그런데 그것만 합니까? 사람이? 자, 13세인데, 조금 이따 지역을 저 볼 건데, 송덕기가 거주했던 지역과 이 우치다 도장은 지금으로 쳐가지고 전철로 30분 거리예요. 인접 거리에 그러면 일본인 우치다가 야와라 도장을 개관을 해서, 그럼 동네 애들 간에 소문이 안 나겠습니까? 13세 때인데, 어? 충분히 그걸 인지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연령대입니다. 그리고 이때, 자, 그 다음에 강도관 조선 지부가 들어올 때 송덕기 연세가 어떻게 되냐면 24세예요. 24세. 그래 사람들이 송덕기는 이모한테 배웠으니까 계속 이제 뭐 이제 그것만 생각하는 거요. 한일 합병되기 이전에 순수한 우리 조선 고래의 무슨 이제 무예를 익혔다. 뭐 이런 착각일 수 있습니다. 택견했다니까 제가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떤 민속을 했지만 송덕기가 13세 때 본인이 거주하는 사직동에서 지금 전철로 30분 거리에 우치다 도장이 들어왔어요. 우치다 야와라 도장이 들어온 거예요, 명동에. 그럼 충분히 그 아이들 간에도 그걸 이렇게 알 수 있는 나이입니다. 그 다음에 우치다 도장이 그러니까 이제 우치다 료헤이 이 새끼가 그러니까 한일 합병되기 전에 야쿠자 아닙니까, 이 새끼가. 그런 활동을 하면서 이제 도장을 하고 어떤 관원 모집하고 막 이렇게 한 거로 보여요, 지금. 자, 그런데 13세 때의 송덕기가 우치다 도장이 개관이 되었죠. 자, 14세, 15세 사람이 나이를 먹잖아요. 14세, 15세, 16세 우치다 도장이 30분 거리에 있었다니까, 전철로 지금으로 치면. 충분한 접점이 이게 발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송덕기는 그러면은 이것만 합니까? 이것만 해? 이것만? 나이를 먹으면서 주변에서 저기 일본인이 저기 주도 야와라 도장 개관했네. 그 아이들 간에도 소문이 날 수 있고, 관심이 있어서 구경 갈 수 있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14세, 15세, 16세, 그거는 이제 중학교 때예요. 그때도 우치다 도장이 있었다 봐야지. 정확하게 확인은 지금 안 되고 있지만. 자, 그 다음에 송덕기가 24세 때 강도관 조선 지부가 들어옵니다. 일본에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이제 조선 총독부 지원하고 이제 그 일본 순사들 뭐 지원하고 그다음 파출소 이런 데 가서 이제 주도 그거를 이제 가르친 거예요. 여기서 사범들이. 그게 송덕기가 24세 때인 1917년에 일본에서 강도관 조선 지부가 어디에 들어온다? 중국 소공동에 들어왔어요. 자, 24세 송덕기 이분 연세가 30분 거리에 지금으로 쳐서 전철로 30여 분 정도 안팎의 거리에 강도관 조선 지부가 들어왔다는 거는 그 당시에 신문에서 저기 대서 특별대사 아니에요. 그리고 대회도 개최했고 수련도 하고 뭐 보급 활동도 하고 그다음 조선 총독부 지원 활동도 하고 여기서 다 했거든 여기서.
그거를 24세의 송덕기가 그럼 30분 거리에 있는 그 강도관 조선지부가 있다는 거, 그거를 몰랐을 리 없다는 거. 그 다음 임호를 한번 봅시다. 임호는 그러면 11세가 많아요. 송덕기가 13세 때 임호는 24세예요. 물론 이분이 우리 그 민속을 하던 택견을 하셨겠죠. 그런데 24세 때 우치다 도장이 그 일본인이 저기서 야와라 도장 저기 저 개관했네? 인접 지역이죠. 여기는 종로구 사직동이고 여기는 중구 명동이에요. 그렇게 먼 곳이 아니요. 그 24세의 임호가 그거를 뭐 몰랐을 리 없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시기가 쭉 내려오면서 임호가 35세 될 때 강도관 조선지부가 설치된 거예요. 지금 알려지기는 저기 송덕기 이분 임호에 대해서 얘기하기를 뭐 이제 뭐 택견만 가르치고 이렇게 했다는데 그거로는 생활이 안 돼. 그래서 뭐 어떤 다른 것을 했을 것으로 생각되는데 제가 뭐 일본 뭐 주도나 야와라 도장을 했다 뭐 그렇게까지 제가 뭐 막 나가지는 않겠습니다. 그런데 송덕기 얘기로는 임호가 저 뭡니까 뭐 앉은 자리에서 복숭아 한 접을 먹고 뭐 힘이 장사고 이래 얘기하잖아, 그죠? 그리고 그러니까 충분히 24세 때 보니까 저기 30분 거리에 일본인 그 우치다 그라는 저기 저 사람이 도장을 저 하는 거요. 그거 알지 왜 모르겠어? 어? 관심 있어 가가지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임호도 접점이 생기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시기하고 지역적으로. 그 다음에 임호가 35세 될 때 강도관 조선 지부가 설치되죠. 이것도 임호하고 강도관 조선 지부하고 접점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35세인데 신문 안 봅니까? 강도관에서 그 조선지부에서 뭐 저 주도 대회한다. 그 광고하는 거 저기 안 봐요? 그 35세인데, 이모가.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그 다음에 지역, 그 거리적으로도 이게, 시기적으로는, 겹치고, 그 다음에 지역적으로 이게 태평양 건너가 현해탄 건너가 아니에요. 지금으로 전철로 30분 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 얘기는, 이제 시기, 이제 지역은 이쪽에 대뒀는데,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정리할게요. 임호 송덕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분들이 연세가 있으니까 한일 합병 전이고 그러면은 이 순수하게 이쪽 방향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오류가 있는 거예요. 이분들도 청장년기를 다 지내고 주변과 사회생활을 하고 일제강점기 때 그렇게 하셨던 분들이에요. 자, 그러면은 송덕기가 13세 때 1906년도에 우치다 도장이 들어왔지. 어디에? 여기는 사직동이고 여기는 명동이에요. 전철로 30분 거리예요. 자, 그 다음에 그때 임호 나이는 24세예요.
무슨 조선 조선 고래 그것만 따져서는 안 되지. 24세 임호가 1906년도에 30분 거리에 일본인이 그럼 야와라 도장을 개관해서 그럼 본인이 그럼 택견을 하고 그러면 송덕기 정언대로 그러면 이게 장사고 그러면 이게 관심이 있지. 그걸 충분히 알아서 이게 개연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송덕기가 24세 때 임호는 35세죠. 이 나이 때에 강도관 조선지부가 30분 거리 전철로 지금으로 쳐서 거기에 설치가 됐다는 거예요. 여기서 대회도 유도 대회도 하고 그리고 조선인들도 여기서 수련하고 했습니다. 일본인만 수련했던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얘기할 게 딱 한 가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이 송덕기 옹이 택견 기술에 대해서 1973년도에 이렇게 얘기하셨던 거는 주도 배대뒤치기 유사 기술 빼고는 그거는 우리 민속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뒤에 이게 83년도 이게 튀어나온 거, 또 그 뒤에 튀어나온 거, 거기서 이질적인 것들은 이게 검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검증이 돼야 되는데, 주도하고 야와라적인 부분이 있고, 그 다음 전문가 정언이 있어. 그러면 우리가 그럼 실체를 한번 더 살펴보자. 어떻게? 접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접점이. 우리가 저 시공간에 있지 않습니까? 시공간에. 그러면은 송덕기가 그러면은 주도 야와라를 접할 어떤 시기, 그 다음에 어떤 거리적인 부분, 그거를